안녕하세요. 세아할머니입니다. 오늘은 바닥은 이 색으로, 몸통은 흰색과 파란색과 노란색을 섞어서 팝콘 모양으로 올록볼록하게 호프백을 하나 떠보려고 합니다. 바닥은 역시 빼뜨기로 빼뜨기로 열 코만 잡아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열 코를 잡아가지고 빼뜨기로 이렇게 바닥을 빼뜨기로 이렇게 뜨겠습니다. 이 빼뜨기로 뜨는 거 좋은 장점이 늘어지지 않는 거라고 했죠. 바닥이 내용물이 들어가도 늘어지지 않아요. 너무 틈실해 갖고 너무 쫀쫀하니 튼튼하게 짜지기 때문에 바닥이 늘어지지 않아서 바, 가방의 모양에 따라서 바닥이 틀려질 때는 있지만 대부분의 빼뜨기로 많이 저는 뜨고 있습니다. 이렇게 뜨다 보면은, 빼뜨기를 뜨다 보면은 다른 일반 가방 뜰 때 기존의 정석대로 할 때는 이렇게 작게 코를 잡아서 자꾸 이렇게 늘려나가잖아요. 늘려나가는데 이건 그렇지 않고 한꺼번에 쭉 떠서 쭉 떠서 원하는 만큼 크기를 길이를 떠서 이 네 모퉁이에서만 두 코씩 한 번만 늙어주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참 뜨기는 좀 더뎌도 편리하더라고요. 이렇게 빼뜨기로 해가지고 빼뜨기를 해서 길이를 이거 넓이고요. 길이가 이렇게 내가 원하는 만큼 크기, 저는 이십을 잡겠습니다. 이십이 되도록 이 바닥을 떠서 이십이 다 되면은 원하는 크기가 되면은 바닥 요 테두리를 이 노란 실로 짧은뜨기로 한 바퀴 돌려줄 거예요. 짧은뜨기로 한 바퀴 돌려주고 몸통은 흰색 바탕과 파란색, 노란색을 섞어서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 세 개를 모아서 빼줄 거예요. 그럼 올록볼록하니 팝콘 모양으로 예쁜 무늬가 나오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한번 떠보겠습니다. 한길 긴뜨기로 한 바퀴 돌려주면 또 짧은뜨기 한 바퀴 돌아가고 다음에 한길 긴뜨기 또 돌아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뜰 겁니다. 이 바닥을 원하는 크기만큼 떠서 한길 긴뜨기까지 올려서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떴습니다. 어때요? 이런 방법이에요. 바닥 다 뜨고 이렇게 짧은뜨기로 한 바퀴 돌려주고 위에는 흰 바탕을 삼아서 이렇게 파란색과 노란색을 섞어서 이렇게 한길 긴뜨기로 세 개를 모아서 이렇게 볼록볼록 볼록볼록하게 이런 방법으로 떠줄 건데요. 이제 이 한길 긴뜨기 뜬 다음에 여기 짧은뜨기, 짧은뜨기로 또 한 바퀴 돌려주고 다음에 한길 긴뜨기로 지금 마냥 또 이렇게 돌려주고 이런 방법으로 계속 반복해서 내가 원하는 크기만큼 올려줄 겁니다. 네, 이렇게 계속 떠서 계속 떠서 오겠습니다. 지금은 짧은뜨기죠. 짧은뜨기로 한 바퀴 돌려주고 자, 이제 어느 정도 뜬 것 같으죠? 거진 많이 올라왔습니다. 와, 여기 이렇게 되고 있어요. 빵빵하죠. 그대로 바닥 빵빵하죠? 아주 빵빵해요. 바닥이 속에 내부.
바닥도 이쁘죠? 안에, 안에 모습도 예뻐요. 자, 밖에 모습도 예쁘고, 착 된 것이 안에 모습도 예쁘고. 자, 이제 조금 더 떠서 마무리를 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방을 완성을 해 보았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공간이 넓어요. 바닥도 예쁘죠? 뒤에 뒷모습, 앞모습, 모습. 이렇게 바닥이 보라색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라색 꽃으로 만들어서 달아보았고요. 끈도 이렇게 떠서 이렇게 달았습니다. 또 어깨에 멜 수 있게끔 긴 뜬, 끈도 이렇게 떴어요. 여기는 또 이렇게 착 내용물이 나오지 않도록, 흐르지 않도록 이렇게 예쁘게 이것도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어때요? 예쁘죠? 와, <laughs> 예뻐요. 그쵸? 올록볼록 올록볼록 참 예쁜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들었죠 여기. 근데 이렇게 볼롱하니 볼륨이 살아있어요. 속에 내용물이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요. 근데도 이거 봐요. 아무것도 없죠. 그래도 볼륨이 볼롱하니 내용물이 들어있는 것 마냥 이게 실이라고 축 처지고 죽지 않고 이렇게 통통하니 예쁘네요. 오늘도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여러가지 색을 넣어서 한번 또 보았습니다.